이렇다.
어,
봐봐, 올라가잖아, 이렇게.
어. 아니나 아빠가 저 몸 잡을 테니까 아이니가 꼬리랑 다리 확 잡아.
안 잡을 거야. 가자.
어? 잡아가지고 우리 저기 집에 갖고 올라가서
안 돼. 그러면 동물병원 가서 경찰서 아주머니가 우리 잡잖아.
같이 키우면 되잖아. 우리가 키워주면 되잖아, 고양이.
안 돼.
아이니가 밥 주고, 똥 치우고 아이니가 하면 되잖아.
아, 안 가, 싫어.
목욕시키고. 싫어?
얼른 집에 가자, 고양이 말고.
아이니 똥 치우기도 바빠?
응, 그럼 나 할 일도 많다고.
응.
고양이 있으면 고양이 집도 필요하다고.
아,
집이 없으면 고양이가 내 장난감 물잖아.
어.
장난감 사야 되잖아.
그렇지. 그렇지. 아이니가 고양이 장난감도 다 해줘야지.
근데 우리는 고양이 키우는 사람들이 아닌데 고양이를 키우면 경찰 아주머니 카메라를 딱 찍고 경찰 아주머니가 와가지고 우리 찾을 수 있잖아.
어, 그건 어려울 것 같아? 어, 음, 어, 어,
고양이는 우리 가족이
어. 고양이는 아니나, 고양이가 우리 가족이 되는 거지.
아니 그게 아니라 동물들은 자기 주인이 다 있는 거야.
응, 어.
고양이도 그렇고 멍멍이도 그렇고 그래.
그래? 그럼 저것도 주인이 있다고?
어.
근데 저렇게 돌아다녀.
아, 주인 할머니랑 주인을 가다가 주인을 잊어먹어가지고 그랬을 수도 있어.
주인이 잊어먹었나? 어. 아.